안녕하세요.
저는 광고홍보학부 23학번 주도윤.
광고홍보학부 23학번 이태광입니다. 저 요즘 그 릴스가 하나 뜨는 게 있더라고요. 그 나비술사 릴스라고 들어는 보셨나요?
나비술사요?
아니, 나비술사라고 어떠한 남성분이 나비를 손안에 자유자재로 다루고 어디서 막 나비를 소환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비 소환술사라는 별명이 있으신 분이던데 그분을 오늘 제가 게스트로 한번 불러봤습니다.
오, 너무 기대되는데요?
최근 5천의 릴스의 주인공이죠. 나비술사 구민준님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왜?
자주 배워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 구민준 씨 자기소개 한번 간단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광고홍보학부 23학번, 지금 광홍 2, 3학번 중에 제일 나이가 많은 구민준이라고 합니다. 벽화 그리는 거 좋아하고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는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민준 씨가 또 광홍에서 가장 또 유명하잖아요. 우리 소개 멘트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그렇죠. 모르는 사람이 없죠.
그러니까 광홍 인싸라고도 굉장히 많이 불리시는데 구민준 씨가 네, 이게 지나가다 보면 항상 이렇게 어깨도 펴져 있고 이런 멋진 자세로 다니시는데 뭔가 자신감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게 인상적이거든요. 그런 특유의 자신감 같은 건 어디서 나오시는지 혹시 여쭤볼 수 있을까요?
제가 원래 기본적인 성향도 조금 있었던 것 같은데요. 제가 어쩌다 보니까 인디언에 대해 관심을 가지게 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혹시 인디언들의 기우제는 기우제 성공률 100%라고 하는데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
아, 인디언들은 기우제를 지내면 100% 성공을 하나요, 항상?
네네.
오, 저로서는 이해가 가지 않는데.
그쵸. 전무후무한 얘기죠, 사실.
저도 참 그 한 단어를 보고 한 문장을 보고 신기해서 인디언에 대해 좀 알아봤는데요. 인디언들은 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를 한다고 해요.
아, 이게 기도를 해서 비가 오는 게 아니라 기도를 비가 올 때까지 하는 거군요.
아, 네네.
아, 그러니까 될 때까지 성공하는 거군요.
그러면 이게 매번 100%가 아니라 도합 100%라는.
도합 100%죠. 그때 그 인디언들의 그러한 문화를 보고 아, 저렇게 살면은 걱정이 별로 없겠구나라는 생각에 제 철학을 약간 인디언에 섞어서 요즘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구민준님 워낙 유명한 광홍 인싸시잖아요. 그쵸. 광홍에서 워낙 유명하시면 많은 분들이랑 다니시고 재밌는 에피소드가 많을 것 같은데 민준님이 이 재밌었던 일화 중 가장 재밌었던 일화가 있다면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사실 이렇게 말하면 재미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정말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지금 재밌고 즐거운데요. 그래서 지금 촬영하고 있는 오늘이 저에겐 제일 재미있는 날인 것 같습니다.
근데 아까 답변이 조금 솔직히 매일매일 이번 촬영 현장이 제일 재밌다고 하셨는데 사실 이런 것과 논외로 대학생활 하면 이제 사랑, 연애 얘기 같은 걸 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구민준님이 이제 2년 동안 대학생활을 하시면서 뭔가 로맨스 같은 건 과연 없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듣고 싶은데요.
아, 그러게요. 정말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에이.
단 한 번도 설렜던 순간이 없나요?
아, 그러게요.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제가 또 이 학교에서의 로맨스는 제가 아직 알지는 못하지만 또 이전에 학원에서 있었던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다고.
중학교 때 얘기인 것 같은데요.
네.
그 친구가 아마 이걸 볼 거예요.
아.
그래서 참 미안하긴 한데 풀겠습니다. 제가 되게 어릴 때부터 미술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 이젤이 뭔지 아시죠?
그림 캔버스 놓는 거치대 말씀하신 거 맞죠?
네네네. 그 이젤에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데 앞에 정물이 있어요.
네.
그래서 정물을 이렇게 그리는데 왼쪽에 되게 쑥스러운 친구가 있었고 오른쪽에 되게 그 외향적인 성향의 친구가 있었는데
요즘 말로 하면 이제 MBTI E라고 하죠. 네. 그렇죠. 네. 이 친구와 I 친구. 네.
E랑 완전 I, 완전 I랑 완전 E가 있었는데 둘이가 되게 친했어요. 그 사이에 제가 끼어서 그림을 그리는데 그 소리 없이 방귀를 낀 거예요. 제 <laughs> 오른쪽에 있는 친구가.
아이 친구가.
네, I 친구가. 또 그때 막 새벽 2시고 하다 보니까 되게 피곤한 상태였어요. 그래서 막 그림을 그리는데 옆에 애가 되게 얼굴이 빨개져 있더라고요. 냄새를 맡고 확인해 보니까. 그래서 아, 되게 부끄럽겠다 하고 저는 그냥 계속 그림을 그리고 있었는데 여기 있던 되게 이성향인 친구가 그 냄새를 맡고 갑자기 여기 있는 친구, 그 소극적인 친구한테 방귀 냄새 안 나냐.
아.
되게 누가 방귀 낀 것 같다.
언급을 해버렸구나.
이렇게 언급을 해버려서 저는 거기서 이제 가운데 끼었으니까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가만히 그림 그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여기 있던 소극적인 친구가 제 팔을 이렇게 붙잡으면서 오빠, 오빠가 꼈지 하면서 정말 정말 간절하게 보는 거예요.
언급을 해버렸구나.
근데 와, 거기다가 제가 막 너가 꼈잖아 라고 하면
그쵸. 쉽게 할 수 없죠.
그 순간 진짜 정말 오만 가지 생각이 들으셨을 것 같아요.
와, 정말 그렇죠.
한 사람 인생을 지켜주는 일인데.
그러면 다음 얘가 학원을 못 다닐 것 같은 거예요. 제가 얘 인생을 망치긴 싫어가지고 그냥 내가 낀 걸로 해야겠다 하고 아, 미안하다 내가 꼈다 라고 말을 하고 그냥 그림을 그렸거든요. 네, 참 별일이 다 있었죠.
이건 확실히 뭔가 설렐만한 포인트가 되는 것 같은데요. 도윤 씨 만약에 도윤 씨가 빵구보다 좀 더 더한 게 없을까요? <laughs>
도윤 씨가 약간 요실금이 있어가지고.
근데 그건 대신해 줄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구나.
<laughs> 이제 구민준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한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민준이 형이 또 미술을 하셨잖아요, 사실. 근데 미술 입시 같은 경우는 또 혼자 개인적으로 이렇게 작업을 하는 작업이고, 또 광홍은 되게 팀플레이가 많은 그런 단체 활동인데 어떻게 이런 미술을 하다가 광홍 쪽으로 이렇게 넘어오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원래는 디자인대를 다녔었는데요. 공업 디자인이라고 제품을 만드는 걸 배우고 있었는데 제가 원하는 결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게 뭘까에 대한 생각을 좀 해봤는데 약간 광고 홍보학과라고 영상도 배우고 마케팅도 배우고 PR도 배우는 되게 어떻게 보면 사람에 대한 것도 배우고 하는 걸 보니까 네,
그렇죠. 되게 복합적으로 많은 것들을 알 수 있죠, 여기.
정말 여기 가면은 재밌겠는데 싶어서 오게 되었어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건 좀 더 원초적인 질문이긴 하지만 뭐 도현님 말씀하신 것처럼 미술은 개인 플레이적 활동이 많고 광고는 팀플적 활동이 정말 많은데, 그럼 민준님은 둘 중에 어떤 게 좀 더 개인적인 성향이 맞는지 이것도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요.
둘 다 정말 재밌는 작업이고 둘 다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정말 개인적으로는 저는 미술을 좀 더 편하게 하는 것 같아요. 그림의 경우에는 어찌됐든 제가 가진 의견을 제가 계속해서 주력으로 밀고 나가서 완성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조금은 조율하는 에너지에서 조율하는 데 힘을 안 빼는 거에서 저는 편하다고 느껴가지고
근데 제가 알기로는 민준님이 저번 학기 1학기 때 이제 원영님과 함께 팀플을 해주신 걸로 한 걸로 아는데, 지금 와서 나는 원영아 너가 한 팀플보다 개인주의가 좋다라고 말씀을 하시면 이건 좀 무례한 답변이 어떻게 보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원영이한테 한마디 하셔야 될 것 같지 않아요?
네, 했죠. 정말 제가 성적을 잘 받은 이유는요, 원영님 덕분이고요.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이렇게 기습숭배 한번 잘 들어봤고요. 네. <laughs>
아까부터 보니까 되게 모순적이세요, 사람이. <laughs> 네.
인디언들은 다 그래요.
자, 이제 미술 그리고 <laughs> 민준님은 인디언이 아니시잖아요.
아니 뭐 제가 인디언 하고 싶으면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아깐 또 인디언은 쉽게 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확실히 모순적인 사람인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다른 걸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저희 민준님이 제가 알기로 이제 미술 그리고 팀플 이런 거 말고도 특기가 굉장히 많으신 분이에요.
네, 넘어갑시다. 네.
그 중에서 뭔가 나 이런 거 잘한다라고 말씀해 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그렇죠.
사실 잘하는 건 없고 예전에 중학교 때부터 힙합 댄스를 조금 배웠었는데,
오, 힙합 댄스. 뭐 관심이 가는데요? 힙합 댄스 그러면 지금도 추실 수 있는 건가요?
근데 오늘 하체를 하고 와서 막 화려한 거를 <laughs> 지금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인디언은 될 때까지 하는 거 아닌가요?
네?
<laughs>
근데 인디언도 모든 걸 될 때까지 하면 좀 그렇지 않을까요?
될 때까지 하시다가 벽 깨부실 거잖아요.
저도 인디언 정신을 방금 물려받아서 그런지 민준님이 저희한테 춤을 알려주실 때까지 한번 요청을 드려보고 싶거든요.
네네. 정말요?
저희도 한번 춤을 배워보면 좋을 것 같은데 가능하실까요?
정말 좋은 자세인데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한번 배워보도록 하죠. 자, 한번 배워볼까요? 네, 일단 먼저 시범을 보여주시면 저희가 한번 따라해볼게요.
사실 저희가 지금 막 어려운 걸 배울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네.
기본적으로 스텝만 알려드리는 걸로 간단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기초적인 게 좋죠. 좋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디언 얘기 참 오늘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이번에 배워볼 스텝이 인디언 스텝이라고, 비보잉에 있어서는 맨 처음 리듬을 찾을 때 쓰는 스텝이거든요.
아,
오.
어떻게 하냐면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맨 처음에 팔을 뻗으면서 앞으로 가요.
네.
오, 잘하고 있어요.
네.
그 팔을 잡으면서 뒤로 한번 빼요.
네.
그리고 다시 피면서 좋아요.
오, 끝입니까?
네, 이게 끝인데 이거만 하면은 나 비보잉 배웠다 이렇게 말을 하고 이거 보여주면 안 되잖아요.
오. 네.
이제 여기서 wack까지 같이 하는 걸로 wack이라고.
네. 랩이요? 아, 웩.
왜? 네.
네, wack이 이제 손으로 했을 때는 이 모양이고요.
어, 네.
네, 아, 이거 적어야 돼.
굉장히 이쁘네요.
W가 이게.
완전 아닌가요?
네.
저는 상관이 없습니다.
<laughs>
PRN 최고! 아, Fade In 최고! 어쨌든 이 wack을 몸으로 했을 때는 한 번, 두 번 하다가 이제 음악으로 봤을 때 drop되는 그 비트가 쾅 하는 그런 게 있을 거잖아요.
네.
네.
그런 거 할 때 이제 wack을 하고 싶다 하면은 팔 뻗어주고
네.
오.
다시 돌아와서 흐름 타면서 자기가 놓고 싶은 안무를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리가 W가 돼서 이렇게 웩인가요?
네. 월드 피스 어쩌고 중국말이거든요.
그러면 제가 한번 저 우리 자전자기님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가운데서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네, 전 빼지 않죠. 같이 하시죠.
아, 한 명씩 하시죠?
한 명씩.
네.
네, 비트 주지 마세요.
잘하고 잘하고. 오.
원래 이게 어느 정도인가요? 10점 만점에.
평가해 주시면
이거 정답이 어디 있겠습니까?
확실히 인디언이다. 대박.
사실 제가 제대로 못 들었는데.
윙종징종징종징종.
아, 이거는 뭐야? 이거 아니었어? 왜? 왜? 한번 보여주시죠, 제대로.
제가 잘 못 들었거든요, 사실.
다 맞아요. 근데 그냥 다들 W를 만든다고 생각하고 한쪽 팔을 지탱하면서 보여주고.
오. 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럴까요? 의자 들고 와야겠네요.
네.
뿅.
와, 그러면 이제 또 새로운 질문 한번 드려주실 수 있을까요?
아니, 또 우리 민준 씨가 대학교를 처음 들어오셨을 때 이제 보통 친구들은 20살에 들어오잖아요, 사실. 근데 이제 22살에 들어오셔가지고 신입생 친구들보다 2살이 더 많은 상태에서 입학을 하게 되셨는데 그런 어린 친구들과 같이 학교를 다니시면서 어떤 그런 어려움? 불편함? 어떤 점들이 있었나요?
아, 너무 좋았죠. 저보다 어린 애들이 있으니까 부려먹기 좋고.
장난이고요. <laughs> 항상 잘 친하게 대해줘서 고맙고 남은 학년도 잘 부탁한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 5년 아니면 10년 정도의 뒤에 민준님이 졸업 후에 원하는 진로 방향을 저희가 인디언 이외에 어떤 것들을 생각하고 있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인디언은 솔직히 말해 철학이죠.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근데 이제 직업군으로 얘기를 하자면 저는 촬영장 스텝이 되고 싶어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민준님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게 하나가 있는데요. 제가 아까 조금 전에 5년 혹은 10년 뒤 졸업 후에 구민준이 하고 싶은 진로 방향을 여쭤봤는데, 이번에는 5년 뒤 혹은 10년 뒤에 구민준이 인간으로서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희가 이렇게 인터뷰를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게요. 어떻게 살아갈지는 솔직히 모르겠는데 그냥 그때도 행복하고 매일매일 짜릿하게 살고 있으면 만족할 것 같아요.
그러면 10년 뒤에 구민준에게 딱 한마디만 해줄 수 있을까요?
사고 치지 말고 그때는 좀 안정적으로 살았으면 좋겠다.
네, 맞습니다. 네.
10년 후면 이제 33살일 텐데 분명 아마 그동안 쉬고 있진 않았을 것 같아요. 뭐가 되었든 10년 동안 정말 열심히 달려온 너를 응원하고 너의 앞길을 너가 잘 준비해서 더 멋있는 내가 되길 바랄게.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또 가장 중요한 시간이 있죠. 퀴즈를 풀고 가셔야 되는데.
네.
You quiz?
유퀴즈.
이게 아니죠.
아, 뭔가요?
저희 방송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이 레퍼런스를 보지 않고 오신 것 같아요. 너무 <laughs> 아무리
덜렁덜렁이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지금.
아, 되게 준비도 잘해주시길래.
아, 네. 그러면 저희가 yes or no로 대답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질문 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You quiz?
Yes or no?
<laughs> 예, yes나 no로 대답해 주시면 되세요.
아.
10년 뒤에 구민준에게 <laughs>
성장해라. 성장해라. 이러면 안 된다.
자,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You kids.
Yes.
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만약 질문을 맞추실 시 민준님은 백다방 상품권을 얻으실 수 있으시며, 오답 시 민준님은 힙합 댄스를 인디언 버전으로 추며 퇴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오. 정말 좋은걸요?
그러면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벽화에 그려진 캐릭터는 드래곤 길들이기 작중 캐릭터로 투슬리스라고 합니다.
아, 그렇죠.
그러면 투슬리스는 총 몇 마리의 자식을 가지고 있을까요?
아, 제가 알기로 그 약간 반반인 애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색깔이.
맞습니다.
아, 네 마리 이상이었던 것 같은데. 아니요, 네 마리 이상이었던 것 같아요. 막 엄청 많았던 것 같은데.
이제 지금부터 5초 생각할 시간 드리겠습니다.
5,
4, 3, 2, 1.
네 마리요. 네 마리로 할게요.
네 마리.
정답 4마리.
아닙니다.
와!
정답은 세 마리였습니다.
오, 아.
구민준 씨는 네, 그대로 힙합 댄스 인디언 버전을 주시면서 퇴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아쉽습니다. 구민준님께서 힙합을 쳐주시면 저희는 이제 그냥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